자, 중단전 수행 방법. 중단전 호흡 명상. 코로 깊게 들어 마시고 중단 전에 따뜻한 기운이 머문다고 상상을 합니다. 사 초 들어 마시고 사 초 멈추고 사 초 내쉼. 자, 하나, 둘, 셋, 넷, 사 초 들어 마시고 멈추고 사 초 내쉼. 처음에는 그렇다고 사 초 하면 숨이 가쁘면 그만큼 안 되겠죠. 그냥 들으시고 멈추고 내쉬고 이런 식으로 자꾸 하다 보면 시간을 늘리면 됩니다. 의식을 중단 전에 집중. 자, 집중 하단 전에 집중을 했잖아요, 전번에. 그래, 하단 전이 따뜻하거나 이러면은 다음에 이게 기가 기운이 올라오더라고요. 위장 쪽에 따뜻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가슴이 따뜻해요. 음, 그 요새는 또 의식적으로 가슴 중단전 연다고 해서 가슴만 집중하는 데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사 초 쉬고 들으시고 삼 초, 사 초 멈추고 사 초 내쉬고. 처음에 일 초만 하세요. 가쁘게. 아까 여기 저 심장이 안 좋으면 얕아, 숨이 얕아진다 했잖아요. 숨이 이렇게 쉬는, 가볍게 쉬는 거예요. 그래서 하단전부터 서서히 몇 년 연습을 했으면 중단전에 호흡은 쉬워져요. 그 호흡이 문제 있으면 이 중단전이 막히는가 체크 한번 해봅니다. 자비심 키우기. 나는 매일 아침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이렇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도 다른 이들도 평화롭기를, 모두 평화롭고 이렇게 자꾸 염송을 합니다. 또 관세음보살 명호 염송하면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 음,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수행을 하셔야 돼요. 기공이나 체조, 양손을 가슴 위에 얹고 천천히 팔을 펴서 어, 모으는 동작 반복한다. 이렇게 펴도 되고 처음에 가슴 열고 닫고 기운이 들어오고 나고 이렇게 수행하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하든지 천천히 펴었다가 또 다시 모으고 이런 동작 해도 됩니다. 자, 기운이 중단지에 모이는 듯한 의도적 움직임. 자, 열고 온 우주의 기운이 다 모여서 내 가슴 쪽으로 오고 이런 식으로 반복한다 이 말입니다. 따뜻한 음식 차, 몸을 따뜻하게 유지해야 중단전이 열림. 생강차, 구기자차, 따뜻한 곡물 추천. 자, 이렇게 따뜻하게 드셔야
중단전 수행, 자비심 키우기, 기공체조, 따뜻한 음식 차.